몬베베 안녕. 사실은 방금 전에 커버곡 녹음을 끝냈습니다. 녹음한 김에 아까 카페 갔는데 너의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브이앱 좀 켜달라 그래가지고. 아, 목은 일부러 좀 쉬게 했어요. 오늘 할 노래가 조금
야, 귀엽게 뭐 이렇게 뭐 고양이야?
약간 쉰 목소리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어서. 아야, 목소리 쉰 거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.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. 혹사시킨 다음에 그리고 녹음을 들어갔어요. 보고 싶었어요. 근데 아이디가 오이민혁이네. 아, 다이어트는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하면 좋아할 거잖아요. 하면 좋아할 거 다 알아요. 그래서 좀 하고 있어요 요즘. 살 빼지 말라뇨. 살 빼면은 또 잘생겨졌다고 좋아하실 거면서. 컴백은 컴백은 언젠간. 광백은 광백은 제일 자신 있어요. 광백은 광백은 제일 자신 있어. 광백은 어떻게 보여줘? <laughs> 보여주고 싶은데. 형원 오빠 살아있냐고? 그 친구는 뭐 살아있어도 죽은 것 같기도 하고. 사실 녹음 처음 했다가 어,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녹음을 엎어버리고 몬베베한테 브이앱 킨 다음에 사실 제가 오늘 녹음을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엎어버렸습니다 라고 하려다가 스테이크 샐러드 그거 먹고 하는데 갑자기 잘 되더라고요. 귀걸이 어디 건지 잘 몰라요. 바꾸긴 했는데 이것도 몬베베가 주신 거라서, 팔찌 몬베베 분들이 둘 다 주신 거라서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. 아, 커버곡! 커버곡 무슨 곡인지. 여러분 그러면 아까 녹음한 거 아닌가? 하, 들려드리지 말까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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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려드려야겠다. 어? 제 커버곡 뭔지 알아요? 방금 어떤 분이 제가 언제 말해줬어요? 다음 커버곡으로 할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요. 안아줘라는 곡을 연습하고 있습니다. 아, 내가 그냥 날 안아줘, 나를 좀 안아줘, 아무 말 말고서 내게 달려와줘. 오케이, 됐습니다. 동물의 숲 시작할 건데 캐릭터 이름 좀 지어주라. 음... 아, 뭐 그거 뭐 그거 하던데. 아, 피곤해 보이는데 지금 많이 피곤하진 않은데 눈이 조금 피곤하네요. 캐릭터 이름 좀 지어주라. 몬베베 삼행시. 몬베베가 정말 보고 싶습니다. 베이비 베이비 너무 보고 싶어요. 베 bésame bésame mucho. <laughs> 아, 그래도 점점점점 이라니요. 너무하네.
턱선 자랑. 띠동갑인데 오빠라고 해도 되냐고요? 어, 그거는 제 마음에 살짝 양심의 가책이 살짝 느껴지는데. 자, 정리합시다. 띠동갑이면은 오빠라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네. 몬베베 사실 제가 지금 녹음실에 있어가지고 마음대로 막 넣고 할 수 없어서 삼십 분만 하기로 했거든요. 삼십 분이 지났네. 몬베베 얘기만 좀 더 들어주다가 갈게요. <laughs> 삼십 분 지났어요. 삼십 분. 삼십일 분째야. 이십 분밖에 안 됐다고요? 지금 오십칠 분 이십칠 초로 지나고 있는데? 저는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이거든요. 두 번 이상 본 영화 중에 하나만 추천해줘. 나는 어바웃 타임이 사실 제일 좋았는데 미드나잇 인 파리. 왜 이렇게 로맨스를 좋아하냐고? 원래는 맨날 에스에프 보고 막 액션 보고 이랬거든요. 근데 로맨스 코미디를 딱 봤는데 어, 너무 재밌는 거야. 공포 영화 잘 못 봐요. 공포 영화 잘 못 봐요. 이제 삼십오 분이 다 되어 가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게요. 바이바이. 안녕.